치환적분 바로 보여줄게.
네.
근데 치환적분은 배웠을 거 아니야?
네, 배우- 부분적분도
응. 어, 배웠어? 어.
부분적분하고 이제 막 정적분 시작할 때 나와가지고.
아, 그랬어?
네.
그럼 여긴 다 할 줄 알아?
할 줄은 아는데 좀 미숙해요.
좀 버벅거려?
네.
음. 그 일단 뭐 쭉 설명은 다 할게.
네.
알았지? 근데 여기 봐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k라 그랬지?
네.
그걸 이용해서 얘를 나타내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치환적분은 기본적으로 이 안에 합성함수 형태가 주어져 있으면 치환을 많이 해.
음.
T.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이 t잖아 지금, 그지?
네.
네, 이거 바꿔볼게. 자, 봐봐라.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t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아직 뒤에 안 바꿨어, 이 dx.
네.
왜냐면 요거 내가 요거를 바꿔줄 때 얘도 바뀌는 거거든. 음. 그럼 생각해보면은 다시 t인데 됐지?
네.
T로 바꿔놨는데 문제는 t에 대해서 함수는 바뀌어 있는데 여긴 x니까 요걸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하겠지.
네.
요것도 x값들이니까 이 x값들이 여기 들어가 볼까? 그럼 t는 마이너스 일부터 됐죠? 음, x값이 여기 들어가면 삼까지 이런 식이 됐겠고, dx는 어떻게 되느냐?
삼.
여기 좌우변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요, 요거 배웠어요? 이렇게 하는 거. 음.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네.
그 다음에 얘는 미분을 못하니까 dx분의 dt가 그냥 그대로 있을 텐데, 그럼 좌우변에 dx 곱하면 이디엑스가 dt란 말이야.
네.
맞지? 그러면은 dx 대신에 뭘 쓰면 돼? 이분의 일 dt 쓰면 되지.
이분의 일. 네.
그래서 여기 이분의 일 dt 됐죠? 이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됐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의 적분값은 원래 k라 그랬으니 이분의 k가 정답이겠지?
네.
이렇게 푸는 거야.
음.
됐죠? 다시 한번 다 떠올려야 돼. 알았지?
네.
이것도 마찬가지. 얘도 얘를 t라고 치환하는 게 일반적. 그러면 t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 거야. 그지?
네.
그 다음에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dx라고 돼 있는데 이거 다 바꿔줘야 되는 거. 자, 그래서 오엑스, 아, 이제 뭐야 이게. 오 마이너스 이엑스를 t라고 잡았으니 x값 일일 때 t값 삼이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x값 이였을 때 t값 일에 해당하겠고, 그 다음에 좌우변 x에 대해서 미분해보면 마이너스 이는 dx분의 dt 나올 테니까 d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dt 됐지? 자, 그래서 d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dt 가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빠지고, 됐죠?
네.
어. 마이너스는 아래급 위급 바꿀 때랑 좀 쓸까?
네.
됐죠? 어, 그래서 t의 마이너스 이 제곱 적분이잖니, 그지?
네.
적분하게 되면은 플러스 일하고 밑으로 깔리고 하니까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일 제곱 됐죠? 마이너스 t분의 일이네. 일부터 삼까지 앞에는 이분의 일 있고 마이너스는 앞으로 빼버리고 요거만 하면 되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구만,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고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있으니까 아, 삼분의 일이 정답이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요.
네.
안 어렵지?
네.
네.
이거 봅시다. 어, 천백오십삼 번인데 영부터 여기까지 적분을 해보래요. 뭐 이런 걸 줬고, 그치? 이런 걸 줬는데 음, 이게 이, 이걸 어떻게 적분해, 그지? 약간 피적분함수를 변형을 할 거야. 자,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의 x제곱분의 일이야, 그지?
네.
이거 분모 문자 이의 x제곱 곱해볼게. 됐어요?
네.
어. 그럼 어떻게 돼? 요건 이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됐지?
네.
그리고 위에는 이의 이엑스제곱이 됐구만. 영부터 엘엔 삼까지. 아, 적분하기 쉽겠다 이제. 자, 그래서 밑에 거의 적분이 위에 있다. 그래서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 형태 알아요? 이 적분하면 어떻게 됐었지?
어, 저거,
어. 외웁시다.
<laughs> 네.
다시 다시 외우자. 엘엔 절대값 에프엑스.
와, 다 까먹었네.
알았지? 응, 까먹, 까먹었을 수도 있어. 어, 그럴 수도 있지 뭐. 다시 외우면 돼, 그지?
네.
응. 봐봐. 얘 미분하면은 위에 있느냐? 아니, 그렇진 않아. 원래 이가 더 있어야 되거든, 그지? 원래 이의 이엑스제곱 미분하면 겉미분, 속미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지?
네.
그 요거 이가 필요한데 이는 여기다 주고 받으면 되니까, 그지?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 형태 됐지?
네.
그러면 적분 바로 하면 ln 절대값 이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integral 영부터 엘엔 삼까지. 앞에는 이분의 일 있네요, 그죠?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적었어, 씨. 이렇게 적어야죠. 음! 이거 이해됐어?
네.
음. 그러면 자, 생각해보자. 여기다 영을 대입했어. 일 플러스 일이니까 ln, 아니죠, 저, 저, 엘엔 삼부터 대입해야지. 자, 엘엔 삼 대입해볼게. 그러면 이의 이 엘엔 삼인데, 그럼 요거는 이는 올라가서 구 됐고, 그지?
네.
이거 계산할 줄 아나? 이거?
저거 이하고 구하고.
구, 어, 플러스 일이니까 엘엔 십이네, 그지?
네.
그래서 엘엔 십 빼기 영 대입하면은 뭐 엘엔 이구만, 그지?
이름이.
엘엔 오 나오겠구만, 그지?
네.
네, 앞에 이분의 일 있고요. 이렇게 할 줄 알면 되는 거죠. 별거 없죠?
네.
어. 어려운 건 없고. 요거는 뭐 거의 패턴화 돼 있는 거라서 이건 하나 거의 외우, 외우다시피 해야 돼.
네.
사인 세제곱인데 사인 제곱 x 곱하기 사인 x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를 일 마이너스 코제곱으로 바꾸는 거지. 그 다음에 사인 x dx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치환하고자 하는 대상 코사인, 코사인의 미분 마이너스 사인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 됐지?
음.
이거 패스할까? 아까 거의 똑같으니까.
음.
삼각치환 배웠어?
삼각치환이요?
응. 안 배웠어?
안 배운 것 같아요.
또 내신 아니라 그랬나?
네, 수능이요.
어, 그럼 하지 말자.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이거 내신에나 나오는 거니까 안 해도 돼.
아, 아, 네.
아, 진짜 안 해도 돼. 알았지? 예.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해도 돼요.
네.
부분적분법 원리는 알아?
그, 미분하기 쉬운 거하고 적분하기 쉬운 거 해가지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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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로다삼지 막 이렇게 외웠던 거.
로, 네, 로다상.
어. <clears throat> 해볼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 e의 마이너스 x제곱 dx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랑 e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 그지? 이건 지수함수고 이건 다항함수지.
네,
로다 삼지 하면서 요게 미분하기 쉬운 함수, 응, 얘가 적분하기 쉬운 함수, 이런 식으로 가져갈 거야.
네,
그러면은 왜 그 그정미적 알아요?
네?
그정미적으로 외우진 않았어?
그걸로, 그, 그냥 적고 적분하고,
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 어. 요거 앞에 거 그냥 적고,
음,
요거 적분해서 적고, 됐지?
네,
앞엔 정적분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integral 됐지? 앞에 미분해서 적고 뒤에 거 그대로 적고 영부터 일까지 됐죠?
네, 네, 음.
어, 계산할 줄 알죠? 넘어갈게요. 아, 이거 이런 거 해야 되나 이거? 무슨 뭐 나오지도 않는 거요? 이거 두 번 하는 거 기억나? 이엑스제곱 sin x 적분하는 거? 부분 적분해서 두 번 했던 거?
저 그냥, 그냥 두 번 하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한 번 하고 한 번 더 하면은 앞에 거랑 순환되는 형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몰아주고 계산했던 거.
어, 예.
뭐 그런 게 있어.
어, 기억나요.
근데 이거 수능이 안 나오거든. 수능이 거의 안 나오니까. 되지?
네,
일단 여기까지 풀면서 질문하자 오늘. 알았지?
네,
그 유형별로 하나씩 풀었잖아?
네,
그리고 네가 봐서 적당히 어 이거는 좀 해봐야겠는데 싶은 것만 풀고 넘어가 일단. 알았지?
네,
그래서 후다닥 하고 나한테 질문하고 갈 거야.
네.